이 모델은 선생님 어떤 모델이에요?
예.
벨라 550?
50, 예, 50.
이게 가장 엔트리 모델이네.
예, 예,
맨 시작하는 모델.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건 이제 우리 이제 실버층 부부께서 많이 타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그리고 나이 드는 사람들은 많이 이 차를 타요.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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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편고, 예, 타자기 편고, 주행하기 좋고, 예,
작으니까 주행할 때 좀 부담도 좀 덜하고. 그죠? 그러니까요. 우리 선생님 그 저기는 닉네임은
예.
뭣이중헌디?
<laughs>
<laughs> 고향이 어디세요?
여기 예산이요? 예, 제일 가까울 거예요, 여기서.
가깝네요.
예, 예.
그러니까 그냥 땡 하고 여기 오시면 <laughs> 되시겠네.
예, 예, 예,
우리 김영태 선생님 뭣이중헌디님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사모님이랑 같이 두 분이 쓰시는 거예요?
예, 둘이 다녀요.
두 분이서.
예, 예, 예.
아, 안쪽 들어가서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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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늑하네요, 선생님.
예. <laughs> 둘이 다니긴 좋아요.
<laughs> 그쵸.
그냥, 예, 예.
예.
우선 다니기 편고, 예,
예. 아주 건강하시면 진짜 저도 그러니까 73세 되시는 분인가?
예,
그 스타렉스 캠핑카를 구매하신 분하고 제가 이렇게 인터뷰를 했는데 손주들 때문에 그거 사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이게 손주들이 어디 가자 그러면 안 가는데 이 캠핑카 갖고 가려고 계속 뭐 할아버지 언제 가요 막 이래가지고.
예, 예. 애들이 어린 개그면, 우리 애들은 뭐 가자고도 안 <laughs> 커서, 예, 예.
예, 어려요. <laughs> 다 커서. 예. 어떠세요? 그 저기 아버님 어머님 같이 사용하실 때 어떤 게 제일 좋으세요? 이거 딱, 예, 구매 딱 해서 이거 사용하실 때, 예, 사용할 때
어떤 게요? 사용하실 때? 뭐, 간편해서 좋지요, 뭘.
일단은 간편하고, 그러니까 일하시다가 그냥 놀러 가 그냥 바로 그냥 이렇게 가실 수도 있고.
예, 예, 간편하고. 예, 예, 그냥, 예, 예, 그냥 놓고, 그냥 가자, 나가자 하면 그냥 나가서, 둘이 나가서.
근데 어머니께서 사모님께서 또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은 참 또 그럴 것 같아.
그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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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못 다녀요.
당신네 갔다 와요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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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야죠.
그러니까 이게 맞아야 되더라고. 예.
우린 제가 원래 이 돌아다니는 걸 좋아해서 여행을 많이 다녀요.
아, 그러세요?
그래서 그냥 전국에 지금 다 다녀요.
예. 이거 같고요.
요즘. 예, 예,
그러니까 이거 구매하셔가지고 보통 젊은 사람들은 이제 주말만 이용하시는데 우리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원하실 때 그냥 계속해서 돌아다니실 수 있으니까.
예. 예, 예, 가서 한 15일 있다 들어오고, 한 20일 있다 들어오고.
아, 전기는 어떻게 해요?
예?
전기.
전기 태양열 여기서 충분해요, 전기.
아, 그래요?
예, 예.
아, 하긴 에어컨만 안 돌리면.
원래, 예, 에어컨만 안 돌리면 전기는 충분해요. 예.
아,
그 가정집이나 똑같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침대는 이제 요거 내려가지고 여기서 그냥 같이 쓰시는 거예요.
예, 예, 내려가지고 이렇게, 예, 예, 눕히면, 예, 예, 예.
아, 주로 그렇게 쓰시고. 저 벙커베드는 이제 수납으로 많이 쓰시겠네. 짐 놓는 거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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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넣는 거예요.
예. 이 차를 사용하시면서 이렇게 불편하고 뭐 힘든 거는 없으세요?
그래서 이게 원래는 여기가 이게 뒤 매트가 있는데, 예, 매트가 있는데 이걸 놓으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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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아서 빼고 요거를 갖다 여기다 두 개 깔았어요.
맞아. 예. 아, 진짜 그런데 빼셨구나. 아, 아, 그러네.
예, 요걸 들었다 놨다. 예, 예. 그러니까 아주 굉장히 좋아요.
진짜 편하겠네.
예, 예, 편해요.
하긴 이게 있으면 이제 이렇게 되더라고.
예, 예.
이게 앞에가.
예, 이렇게 자꾸 흘러내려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저걸 하나 맞췄지.
예, 예, 예. 아, 여기에 맞게끔, 여기 위에 놓게끔, 여기 딱 위에 놓게끔.
예, 예. 이거, 예, 가운데 이렇게 딱 두 개 놓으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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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잘하셨네.
그러니까 아주 편해요. 그러니까. 넓고.
제가 쭉 인터뷰 해보니까 구매하신 분들이 우리 선생님처럼 필요한 건 직접 다 하시더라고, 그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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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그거 아이디어시네요.
<laughs> 예,
아버님, 저 화장실은 자주 사용을 하세요?
네, 예.
하세요? 어, 예, 노지에서.
이제 오지 가서 화장실 없는데, 예, 없는데 가서, 예, 예, 예.
아, 하시는구나.
샤워하고 저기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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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 보고 간단하게. 아, 진짜 정말 활용을 잘 하시네요.
예, 예. 좁은 대로 <laughs> 잘 활용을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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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냉장고도 여기 조금, 냉동실 좀 적어서, 이거 또 조금, 이거 하나 갖고 다니지, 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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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동용 포터블로 또 하나 구매하셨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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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나 샀어요.
아,
여름에는 오래 있으니까 냉장고가 있어야 돼요.
예, 예, 그치. 맞아요.
그래서 이거 하나 또 사서 같이 갖고 다니지.
예. 이야, 진짜 거의 한 200% 활용을 잘 하시네, 우리 선생님은, 진짜.
<laughs> 좁아도 <laughs> 활용을 잘해요.
예.
<laughs> 예, 예,
하기야, 진짜 이게 없이, 뭐, 어디, 뭐, 여행 간다, 그러면 숙소 잡아야지, 또 정해진 곳만 가야 되지, 이런데, 이게 있으면은 그냥 세워놓으면 여기가 호텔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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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2년 만에 캠핑카를 두 개 샀다가 다시 팔고 팔고 해갖고 이 차를 또 사러 산 거예요.
예.
세 번째.
진짜요?
예.
그럼 그전에 어떤 거 캠핑카 타셨어요? 어디 거?
먼저는 저 현대에서 나오는 거,
음, 스타렉스?
스타렉스, 예, 이거 지붕 들리는 거.
아, 팝업 텐트 올라가는 거.
예, 예, 그거 2년 만에 팔고, 또 저거, 저 어디 거야? 그 에이스 거.
아, 에이스 것도.
예, 에이스가 샀다 불편해서 그거 팔고, 이거 딸이, 이거 아리아 거, 이거, 예, 딸이 사갖고, 이게 좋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이걸 주문해가지고, 지금, 예, 예.
나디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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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하셨구나. 바꿔보시니까 어떠세요? 훨씬 나아요.
좋죠. 이 차가 편치요.
아, 진짜요?
예.
어, 진짜요?
모든 게 잘 만들어 놨어요. 편리하게. 예.
아, 이야, 아리아 모빌이 우리 선생님께 뭐 선물이라도 하나 해드려야 되겠네. <laughs> 이렇게 홍보를 해주는데.
<laughs>
<laughs> 그러시구나.
아니, 2년 만에 두 개 샀다가 팔았다니까요.
그니까, 예.
<laughs> 예, 마음에 안 들면 못 써요.
중고로도 또 파시고.
마음에 들어야지.
맞아, 맞아.
예, 예, 불편하면.
그건 맞아. 사람도 마찬가지인데, 하물며 물건이야.
예, 예, 예. 그래서, 예, 예.
오죽하겠습니까?
이거는 계속 쓰려고 마음 먹는데 모르지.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하여튼, 노년 우리 사모님하고 선생님 되게 하여튼 이것 때문에 이게 동반자네, 얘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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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반자요. <laughs> 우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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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편하게 잘 사용하시고요. 건강하게 잘 노년을 즐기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얼마나 다니려나 모르지.
<laughs> 건강에 허락하는 데까지, 예, 다니시면 되죠.
<laughs> 예, 그렇죠. 예, <laughs> 예, 예.
병나요. 집에만 있으면 사실.
아예 집에 가서 하루도 못 있어요. 뭐.
그러니까.
예. 들어가면 또 금방 나오고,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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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같이 찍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잘 즐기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